네, 이번에는 2025년 3월 쥐띠 50대 분들 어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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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나쁘지도 않고 좋습니다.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지금 조금씩 이제 3월달부터 꽃이 피죠. 조금씩 조금씩 좀 낮습니다. 그런데 인간관계는 안 좋습니다. 좀 내가 몸이 아플 수가 있어요. 53세들 쥐띠분들 그냥 올해는 그냥 54세군요. 54세들 쥐띠분들 몸이 아프니까 몸 관리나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특히 누가 올해는 쥐띠들이 아씨 나는 좋으니까 좀 어디다 투자 좀 해야 돼. 누가 투자 좀 해. 하지 마세요. 올해는 투자할 계획이 많습니다. 3월달에. 3월달에 이렇게 붕 뜨는 경우예요. 그러니 투자들 많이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. 그리고 몸을 잘 챙기세요. 그리고 여자하고 남자하고 또 틀립니다. 여자분들은 아직 회복이 안 됩니다. 몸이. 남자분들은 또 유별난 분들은 있어요. 유별나게 남자분들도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. 이 신가물이들 조상 타신 분들 있어요. 그러니 잘 챙기시고 건강하게 잘 잡수시고 몸을 올해는 그냥 이제 확 질리지 마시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좀 앞뒤를 따져가면서 질르시고 건강을 챙기십시오. 올해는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50대 쥐띠분들 건강 조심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